이쪽 코너 자리를 한 줄만 없애고 거봉을 거기다 끼워.
집세기 한번 쓰겠습니다, 형님.
어, 아,
시시. 배도 한 번만 가겠습니다, 형님. 세종배 하나 사왔습니다, 형님. 세종배.
나무기?
예, 아니, 예, 나무기. 나무기. 어, 넥도심님, 안녕하세요.
근데 얘는 너무 안 돌았는데 그냥 깔 이쁜 걸로 나갈 거야.
예.
뭐 네가 알아서 새겨줘. 아니 그래도 못 새겨.
안녕하세요, 니아드님. 예. 아, 보이시죠? 우리 메론을 갖고 왔습니다. 농협에서 최신기계 비파괴로 선별된 메론임. 안녕하세요. 거꾸로 가는 기차님 안녕하세요. 영견님 안녕하세요. 삼성님. 예, 안녕하세요. 재범님. 예, 겸재만님 안녕하세요. 이거 세지 메론이요. 세지 메론. 예, 안녕하세요. 민지님. 예. 칼 좀요. 칼, 칼하고 물티슈. 아, 그냥 아무거나 줘요. 있는 거. 저, 저기, 물티슈. 칼 저기 있잖아. 예. 어. 안녕하십니까. 배 올렸잖아요. 예. 지훈이 안녕하세요. 예. 배 오늘 올렸습니다. 예. 세종배. 드디어 이제 세종배가 나왔어요. 예. 오빠라님 안녕하세요. 세종배는 좋은 게 뭐냐면, 예. 세종배도 이렇게 당도가 십일 브릭스 이상만 빼. 그래서 기본적인 맛은 다 해요. 기본적인 맛은 다 해요. 예. 예. 그래서 내가 요즘 안 올렸잖아요. 이거 나올 때까지. 예.
비가배. 근데 이거 수량이 몇 개 없어요. 당도 재드릴게요. 배가 수량이 몇 개 없어갖고. 예, 오늘은 다 없는 것만. 막내야, 효중아, 곶감이랑 간말랭이 한 박스씩만 빼줘. 샤인머스켓 맛있다니까. 세종배가, 아니, 세종배가 브릭스를 체크해서 빼요. 예. 일단 이걸로 십 점 삼이면 십일 도는 다 맞춘 것 같은데, 얘네. 예. 십이 점 오. 다 맞춘 것 같아요. 십일 도 이상은. 예, 십일 점 오. 십일에서 십이 도 사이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십이 점 삼. 예. 기본적으로, 예, 보금자님 안녕하세요. 십이 도. 배부터 하잖아요. 배부터. 좀만요. 디올님 좀만 기다려줘요. 하나씩 하자, 하나씩. 예. 예. 배는 뭐 십일, 십이 도니까 뭐 이 정도는 충분한 것 같아요. 세종배입니다. 세종배는 당도 십일 도 이상만 빼갖고 이렇게 빼갖고 나와 있어갖고 배가 괜찮아요. 예. 오늘 빨리빨리 진행하고 저는 사라질 겁니다. 예. 그리고 메론. 예, 메론 보여드릴게요. 예. 디올린 샤인은 월요일날부터 배송이요. 예. 메론 사수고요. 한 박스 만 원 올려놨어요. 한 박스 만 원. 예. 합격. 드셔보세요.
아, 그래도 간만에 메론 나온 거 들어왔다. 됐죠? 됐어. 아유, 나 당도계로 재주는데 뭐. 디올로 알잖아. 당도계로 재줘. 아니야, 자다 일어났어요. 예. 한 박스에 만 원이요. 오 킬로그램 네 알 들어있어요. 예, 한 박스 만 원이고, 지금 즙으로 십오 도 나오네요. 예. 예, 안 해도 돼요. 방금 잘랐잖아요. 예. 잠깐 잘랐잖아요. 짧게 하고 갈 거니까, 예. 죄송해요. 제가 오늘 좀 컨디션하고 몸이 너무 안 좋아갖고, 예. 예. 헤로니 메론, 세지 메론이에요. 방금 올렸어요. 앞에 돌려보세요. 저 이거 소개만 하고 갈 거예요. 예. 자, 메론은 한 박스에 만 원이고 십오 점 삼 도 나왔습니다. 맛도 이 정도면 괜찮아요. 네. 그리고 오늘, 자, 세트예요. 이게 곶감, 예. 아, 저 지금 약간 당뇨가 있어갖고, 예, 컨디션이 좀 확 떨어져요, 한 번씩. 예, 곶감. 예, 예, 맞아요. 만 오천 원 상품이 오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요, 최고님. 간말랭이. 네. 이분 것도 맛있어요. 이동식이, 이동식이님, 우리 예전에 많이 먹었어요. 예. 이거 세 팩. 그리고 이거 곶감. 곶감 세 팩. 해갖고 삼만 오천 원 무배 해놨습니다. 아예 감사해요. 예. 요거 세 팩, 요거 세 팩. 삼만 오천 원 무배 해놨습니다. 예, 메론은 주문하셔도 돼요. 메론 이, 이 가격이 어딨어, 지금. 예, 오 킬로그램 네 알이 만 원이라니까, 그냥. 예, 지금 주문 안 하면 좀 웃긴 거지.
예, 메론은 오 킬로그램가 네 알이 만 원이에요. 십오 브릭스 나왔어요, 즙으로. 그리고 끝부분까지는, 끝부분까지도 다 먹을만 해요. 예, 이 정도 메론이면 돼. 예. 그냥 평균적으로 느껴지는 느낌이 끝부분이 십이 도 정도. 예. 확실히 세지 메론이에요. 확실히 세지 메론이 맛있어. 예, 그리고 배는 이거요. 자, 그리고 시나노 골드가 들어왔습니다. 시나노 골드. 예. 예, 시나노 골드요. 예. 오 킬로그램에 삼만 원 무배 해놨습니다. 아, 몸이 너무 안 좋다. 감자는 백 번 말씀드렸는데, 예, 조금만 뒤에요. 지금 아직 좋은 게 안 나왔어. 예. 이건 시나노 골드요. 예. 이렇게 오늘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리고 제 컨디션 난조로, 예, 저는 도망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님. 이렇게입니다. 간말랭이 세 팩, 곶감 세 팩이, 예, 곶감 세 팩, 간말랭이 세 팩, 요겁니다. 다 촉촉하고 맛있어요. 예, 그리고 배는 이겁니다. 예, 배는 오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입니다. 예, 그리고 예, 시나노 골드는 이겁니다. 예, 오 킬로그램에 예, 삼만 원 무배입니다. 예, 그리고 메론은 십오 도 나왔는데 십이 도 정도 느낌이에요. 세지 메론 한 박스에 만 원입니다.
예, 이렇게까지만 하고, 예, 컨디션이 안 좋아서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